규리앤
자두와 왜 이런 건 가르쳐 주지 않죠?
함께하는 네, 안녕하세요. 이바울의 인사이트 이바울 목사입니다. 오늘은 규리앤 자드와 함께하는 왜 이런 건 가르쳐주지 않죠로 인사드립니다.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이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신앙을 갖게 되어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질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오늘도 정말 상큼하고 목소리만으로도 힘을 주시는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규리앤 자드입니다.
안녕하세요, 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드입니다.
여러분, 팟캐스트 진행하면서 주변에 여러분에게 많은 반응들을 보여주셨을 것 같아요. 어떤 반응을 보여주셨는지 궁금한데 우리 자드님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 주변에 재밌게 잘 듣고 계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코너가 진짜 유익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참 다양한 분들이 듣고 계시는 것 같아요.
유익하시다고 한 분들이 계셔서 참 하는 입장으로서 보람이 되네요. 규리님은 어떤 반응들을 보셨나요?
네, 저도 많은 분들이 좋다고 얘기해 주셨고 어느 부분에서는 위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팟캐스트를 한다고 하니까 친구들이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어요. 혹시 친구들이 물어본 거 몇 개 여쭤봐도 되나요?
좋죠, 좋죠.
아, 네, 감사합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안 믿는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궁금한 주제였던 것 같아요. 우선 문란한 성생활을 하는 사람 혹은 살인자 같은 사람들처럼 아, 저건 조금 죄의 수위가 높다 하는 죄를 짓거나 그 죄들을 매일 반복하는 사람들도 천국에 갈 수 있느냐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건 안티크리스천이 올린 영상을 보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내용이 천국에 가면 마냥 행복하기만 하다는데 그럼 반대로 생각해 봤을 때 나의 분노를 빼앗기는 게 아닌가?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그러면서 영상에서 말하던 예시가 내가 살인을 당해서 천국에 갔는데 나중에 그 살인자도 예수를 믿고 회개해서 천국에 온 거죠. 그렇게 해서 둘이 만났을 때 아, 그럼 나는 분노를 할 수 없는 거냐? 그러면 분노할 권리를 뺏기는 건데 그럴 바에 난 차라리 분노할 권리를 지키면서 천국에 안 가고 지옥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했대요. <laughs> 이런 거 도대체 뭐라고 말해줘야 할까요?
<laughs>
<laughs> 와.
<laughs>
와, 이런 질문을 듣다니, 아, 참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진짜 상상치 못한 질문.
와, 진짜 분노할 권리를 잃느니 차라리 천국에 가지 않겠다니. 생각도 못한 질문이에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네, 어쨌든 우리 첫 번째 질문에 한번 대답해 보도록 할게요. 중범죄자들도 천국에 갈 수 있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죄가 있어도 천국에 갈 수 있냐라는 것이 질문의 핵심인데, 먼저 대답은 예수님을 믿으면 둘 다 천국에 갈 수 있다 입니다. 우리가 믿는 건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의 값이 지불되는 동시에 우리의 법적인 상태는 완벽한 무죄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질문의 핵심은 사실은 하나님이 공평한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중범죄자들도 천국에 간다고? 하나님 불공평하시네. 반대로는 나라를 위해 엄청난 업적을 남기신 이순신 장군이 지옥에 갔다고? 하나님 불공평하시네. 이게 그분들의 질문의 핵심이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웃겨요. 왜냐하면 죄를 많이 용서해 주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럼 모든 걸 용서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면 하나님은 좋은 분이시겠죠. 더 큰 죄를 용서해 줄수록 선한 분이 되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기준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본성이고 그게 우리의 원죄거든요. 예수님을 믿고 원죄에서 해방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공평하냐 선하냐 이걸 꼭 판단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렇구나. 아, 그러면 천국에 대한 질문은요?
이것도 간단하게 대답하자면 천국에서 우리는 분노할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보다 더 자유를 누릴 수 있죠. 천국은 얼마든지 화를 내고 분노할 수 있는 곳이에요. 다만 천국에 가면 이미 용서를 배웠기 때문에 살인자도 용서하는 선택을 하는 거죠. 사실 이 질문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천국은 불공평한 곳이네. 천국은 나쁘네. 이런 거죠.
아예 생각의 뿌리가 다르니까 제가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 나온 거였네요.
그렇죠. 그분들은 하나님은 정말 선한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질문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걸 잘 답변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번에 제가 들고 온 질문은 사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케이스인데 조금 마음에 걸리고 때로는 마음이 상하기까지 하는 경우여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오늘 거룩과 정죄에 관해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주 진지해요, 지금. <laughs> 정죄에 대해서 무지하거나 배운 적이 없어서 본인의 악의가 없더라도 타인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씀을 하시는 경우를 종종 보았어요. 성도님들도 목사님들도 교회 안팎으로 자연스럽게 정죄 아닌 정죄를 하는 경우도 많이 보았고 이것을 분별이라 여기는 분들도 보았지만 아주 대놓고 이놈 죽어봐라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옷을 입거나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한창 탈색에 빠져있을 때 제 머리를 보시고 야, 너 교회는 나가냐? 너 뭐 할 줄은 아냐? 뭐 그러는 분들 계셨고 <laughs> 네, 예전에 있던 예배팀의 예배를 보시고 굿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맞아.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그분들에게 아주 아주 님들 정죄 킹이십니다. 아주 대단하세요. 최고입니다. 했었더라면 아주 정들정들 하셨겠지만.
정들.
정들정들, 정들정들이래, 진짜.
근데 나는 정들정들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이게 그 정죄하시는 분들과 그 부들부들의 뭐랄까 합성어라고 <laughs> 말을 할 수 있겠죠. 요즘 이런 식으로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바울님이 부들부들 바들바들 뭐 <laughs> 이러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하고요. 네.
나 아직도 이해 못한 것 같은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냥 넘어가요, 넘어가.
네, 그냥 뭐 아무 말 못하고 계속 상처를 받기만 했어요. 반박도 못하고. 근데 그분들도 그렇고 정말 다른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싶다거나 정체성을 해하기 위함이 아니라 정말 그것이 정죄인지 모른다거나 모르기 때문에 이미 습관처럼 자리 잡혔다거나 아니면 왜 하면 안 되는지 몰라서 그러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숱한 설교에 의하면 정죄를 하기까지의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 스스로가 나 자신은 거룩하고 남은 그렇지 못하다 해서 시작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생각하는 거룩함의 기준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거룩함의 기준은 어떻게 다를까요?
아, 이게 참 교회에서 정말 많이 일어나는 일인 것 같아요.
음.
교회에 다니면서 저희 정말 정죄 많이 받잖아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용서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인데 의외로 교회 안에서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이 참 많아요.
음,
많은 분들이 그 일로 상처를 받고 저 또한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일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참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으로 인도하시는데 정죄는 우리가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가로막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람들이 거룩을 정말 많이 오해하거든요. 저도 오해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 많이 했다고 느껴요. 그렇게 상처 주고 상처받으면서 관계가 깨지고 문제가 발생하고 힘들어지면서 이제 저는 알게 됐죠. 아, 내가 착각했구나. 먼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핵심 말씀은 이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인생의 말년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과거형이 나는 괴수였다가 아니라 현재형이 나는 괴수다라고 했습니다.
음,
바울은 그 신앙의 깊은 여정의 말년에 스스로 자신이 주님 앞에 엄청난 죄인임을 느끼며 고백한 거예요. 바울과 같이 원래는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스스로 죄인임을 더 깊이 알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용서와 자비, 구속의 은혜가 더욱더 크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과정이에요. 신앙이 깊어질수록 더욱 겸손해지는 겁니다. 저의 경험을 비춰보면 이런 과정을 겪는 것 같아요. 먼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죄사함을 받아서 우리가 죄가 씻겨졌다는 것을 느끼게 돼요. 그러면서 죄에서부터 자유해지는 경험을 하는 거죠. 스스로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는 정체성을 갖게 되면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으키시는 당연하고 정상적인 변화입니다. 그 이후에는 거룩을 추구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를 발견하게 돼요.
그 죄를 예수님께 갖고 가고 또 그 죄에 대해서 자유해지면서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우리가 점점 더 성화되어 가는 겁니다. 성화가 되면 될수록 우리는 더 깊은 우리 안에 있는 스스로의 죄성을 알게 되고 나 같은 죄인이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은혜의 크기가 더욱 크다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과정의 끝을 본 사도 바울은 결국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요. 이 말 안에는 죄인됨, 용서, 사랑과 은혜, 거룩함, 겸손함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성경에서도 많은 신학자들도 분명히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아직 남아있는 죄를 느끼는 과정 중에 이 정죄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판단과 정죄가 너무나 일반적인 일이라 이게 죄라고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일반적인 일이냐면 우리는 뒤에서 남 욕하는 걸 여전히 엄청 즐기고 있거든요. 그 쾌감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심각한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미 이 세상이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너무나 일반적인 거예요. 이 세상 안에서는. 그래서 그것들은 우리 삶의 일부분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조차 못하는 영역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우리의 원죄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와 너무 밀접하고 일반적이라서 죄라고 느끼지도 인식하지도 못하는 부분인 거예요. 성화의 과정 중에 정죄하는 죄를 깨닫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뤄주시기 전에는 쉽게 나의 종교적인 잣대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어리고 미성숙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문제는 정죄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은 굉장히 성숙하고 거룩하다고 여기는 데 있어요. 그래서 자기에게 못 미치는 사람들 혹은 자기 눈에 마땅치 않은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데 이게 다른 사람에게 엄청난 상처를 줘요. 반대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굉장한 우월감과 성취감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이 쾌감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여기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문제는 이것이 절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신앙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진짜 신앙의 길로 가면 절대 이렇게 갈 수 없어요. 이런 형태로 가는 것은 신앙의 뿌리가 예수님의 사랑, 은혜, 자비, 십자가에 있지 않다는 걸 의미해요. 자신의 종교성을 신앙의 뿌리로 두었을 때 이런 양상으로 신앙이 자라게 되는 거죠. 정말 신앙이 성숙으로 가기 원한다면 이런 형태의 신앙에서 얼른 나와야 돼요. 안 그러면 갈수록 스스로 피폐해지는 형태로 진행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스스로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에는 둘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거룩함에 빗대면 우리는 모두 죄인이고 결코 다른 이를 정죄할 만큼 깨끗하지 않아요. 같은 흰색이어도 더 깨끗한 흰색에 빗대면 다른 흰색이 어둡게 느껴지듯이 우리를 하나님께 비교하면 우리 안에 엄청난 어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죄를 깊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의 괴수다 라고 인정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용납받고 용서받고 죄 씻음을 받았다는 느낌 모두 우리의 거룩과 경건으로 인해서 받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나나 내가 정죄하는 저 사람이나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요.
아, 맞습니다. 진짜 위로가 되네요. 근데 목사님, 정죄를 듣다 보면 이런 생각도 들곤 해요. 저는 정죄라고 느꼈지만 사람들이 한 말이 각자의 분별이었으면 어떡하죠? 그거는 제 스스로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판단과 정죄를 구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만약에 나의 특정한 행동을 지적하는 거라면, 그래서 우리의 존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분별하기 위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 머리를 염색한 것에 대해서 보기 좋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분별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성경을 보아야겠죠? 그런데 똑같은 걸로 말하지만 염색한 걸로 말하면서 너 뭐 할 줄은 아냐, 양아치냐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건 내 존재를 판단하는 거잖아요.
네.
이건 정죄에 속한 것이죠. 이걸 받아들이면 내 존재가 파괴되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깊은 상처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분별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내 행동에 수정을 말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 존재를 정죄하고 있느냐, 이것을 기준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내 행동에 수정을 말하고 있다면 그 말이 맞는가 스스로 기도하면서 성경을 보면서 분별하면 됩니다.
아, 진짜 말씀대로 정죄함과 분별함을 구분짓는 것들이 저를 더 보호함과 동시에 성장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자 훈련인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아주 잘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죄인지 아닌지 정말 분별할 수 있어야겠네요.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목사님께서 우리가 용납받고 용서받는 것은 우리의 거룩과 경건으로 인해서 받는 게 아니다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경건 생활의 목적은 뭔지 궁금해요. 저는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건 생활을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나 강요는 사실 아직 느껴본 적이 없는데요. 주변 어른들께서 경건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종종 거룩함과 연결해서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그래서 경건 생활이란 무엇이며 그 목적은 무엇인지 궁금해요.
네, 경건 생활은 거룩과는 다른 개념이에요. 좀 구분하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일반적으로 많은 성도님들이 이 부분을 혼동하시거든요. 경건하면 거룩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룩은 예수님의 구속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미 받은 거예요. 우리는 거룩할 수 없는데 거룩하다고 여김을 받는 개념이에요. 네.
아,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거룩하다고 칭해 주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이 거룩한 자로 변화돼요. 그래서 내가 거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네.
아,
거룩해졌기 때문에 경건한 삶을 살게 되는 것, 이 순서가 정확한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반대로 생각해요. 경건 생활 잘해야 거룩하다. 거룩해지기 위해서 경건 생활 해야 되는 거다.
네, 맞아요.
네. 성경적인 개념에서 경건은 능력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거룩을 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이기는 삶으로 나아가는 게 경건입니다.
음.
일반적으로 경건 생활을 잘하는 사람은 규칙적으로 성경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예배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행동을 말해요. 거기에 핵심에 성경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예배하는 삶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함을 통해서 실제 삶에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능력을 받아야 돼요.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생각과 문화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능력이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경건을 통해 능력을 받고 그 능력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죠. 그것이 참 경건입니다.
아, 그럼 제가 일반적으로 말씀하시는 경건 생활에 대해서 부담이 없는 게 잘못된 건 아닌 건가요?
네, 그렇죠. 믿음이 성장할수록 실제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려고 하면은 능력이 요구되어지는데, 그러면서 이제 경건에 대한 필요가 인식이 되고 자연스럽게 내가 경건의 삶을 추구하게 되고 살게 되면서 경건의 모양을 갖추게 되는 거예요. 당연하게 경건의 능력도 따라오게 되고요. 하나님의 뜻을 실제로 삶으로 살아내시게 되는 거죠.
사실 막상 저 스스로는 경건 생활에 대해서 부담이 크게는 없었는데요. 어른들의 말을 들을 때는 약간 찔리게 되고 부담감이 종종 들기도 했거든요. 근데 목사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짐이 내려지고 자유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 경건의 요구가 저에게 찾아온다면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속 시원한 답변이에요. 사실 저는 매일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고 당당하게 꿈꾸는 사람으로서 바울 목사님을 비롯해서 주변의 좋은 분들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교만함이 아닌 진짜 제 스스로 너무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진짜 가끔씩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정죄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1도 타격받지 않을 수 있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죄받는 것에 대해서도 자유하면 그건 정말 너무 성숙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시길 축복하고요.
예.
네, 오늘은 규리&자드님의 질문을 토대로 거룩과 정죄에 대해서 나눴고 경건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오늘 나눈 내용들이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의 좋은 뿌리가 되길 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누리시기를 저희는 응원합니다. 이바울의 인사이트는 여러분의 행복한 신앙생활을 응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컨텐츠는 매주 토요일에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구독해주시면 최신 업로드를 바로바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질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시다가 막힌 부분이 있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질문에 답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규리앤
자두와 왜
함께하는
왜 이런 건 가르쳐 주지 않죠?
이런 건 가르쳐 주지 않죠?
였습니다.
빠이!
바이.